이 혼사 제가 맡겠습니다.
어째서 마음이 바뀌셨습니까?
갚아야 할 빚이라고 해두지요. 두 사람이 혼인을 못한 데는 제 책임도 있으니.
매파님이 무슨 책임이?
그저 매파로서 소임을 다하지 못한 책임입니다. 자신 있으십니까?
뭘 말입니까?
전하가 한낱 양반 김수가 아닌 이 나라의 임금이라는 걸 알고도 개똥이가 전하 곁에 있으려 할까요?
그건
길을 열어주는 것은 저의 일, 선택은 그 아이의 몫입니다. 그러니 개똥이의 마음은 전하께서 직접 얻으셔야 할 겁니다.
대신 제가 준비가 될 때까진 이 일은 비밀로 해주십시오. 아직은 제 몸 하나 지키기 힘든 허울뿐인 왕이 아닙니까? 개똥이를 지킬 수 있게 될 때 제가 직접 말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영상대감을 조심하십시오.
영상 대감을 아십니까?
이 나라의 영상을 모르는 이가 있겠습니까? 아버지, 이 아이만큼은 꼭 제가 지켜낼 것입니다.